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자, 지금 시간 오월 팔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이 지나고 있죠. 자, 그럼 오늘도 이 각설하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갔던 요 급등 수익들부터 투명하게 인증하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사월 일일 앱토스로 시작을 해서 사월 이십구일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총 스무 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누적 삼백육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어, 지난 한 달간, 사월 한 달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급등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자, 위쪽에 날짜 보시면 바로 어제 밤이었죠. 자, 어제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에스티피 어, 곧바로 단기 급등 쏘면서 십팔 퍼센트 수익 꽂아드렸고요. 자, 이어서 스택스는 육 퍼센트. 자, 바로 이어서 오늘 오전 아홉 시경에는 이오스 무려 십칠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칠 퍼센트, 그리고 에이션은 십삼 퍼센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오전 열 시 이십오 분경에 비트코인 캐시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자, 이번 오월 시장에서요. 어제 오늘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누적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수익을 챙겨간 겁니다. 자, 지금까지 보셨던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비용 안 받아요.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이번 오월달 어, 정말 역대급 기회 시장이죠. 자, 이런 시장에서 저와 함께 어마어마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 드리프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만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 짧은 영상 어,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서 엄청난 단기 수익까지 어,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요, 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작년 십이월 초, 요때죠, 요때 십이월 육일, 이제 요때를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긴 하락세가 쭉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팔백 원까지 어, 이탈을 하는 엄청난 하락이 발생을 했는데요. 자, 하지만 이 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추세 전환을 하려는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었고요. 자, 결국에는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자, 잘 보세요. 이 빨간색 오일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후로 이 완벽한 상승 추세로 전환을 보여주면서 단순 팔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어, 천십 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엄청난 어, 반등이 나와주었죠. 아, 지난달 말에서 이달 초에는 이 해당 매물대 저항을 넘지 못하고 일시적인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요. 이 팔백 원 매물대 그리고 노란색 육십일선에서의 안정적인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막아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요, 이 매물대의 지지 반등 그리고 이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주면서 다시금 위쪽 매물대까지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이시죠? 윗꼬리 찍고 약간 눌리는 모습, 이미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지난달 말 엄청난 양의 이 세력 매집봉이 출현한 것에 비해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기 때문에 현재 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인 겁니다. 자, 따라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다시 한번 이 천십 원 매물대 무조건 돌파할 거라고 보고요. 자, 최근에 축적된 어마어마한 양의 매집봉이 본격적으로 유동성으로, 움직임을 위한 유동성으로 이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요, 이 위쪽에는 천이백오십 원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천칠백 원까지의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어, 정말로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실제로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요. 어제 잡아드렸던 요 스택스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단기 급등 쏴주었죠. 자, 다만 지금 보신 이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실시간 대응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어, 라이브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는 아무런 조건이나 어, 비용 이런 거 절대 받지 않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자, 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요 드리프트, 요 드리프트의 추가 대응법들까지 어, 전부 다 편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드리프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